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엠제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HG 베앗가이 프리티입니다. 야, 또 제가 오랜만에 프라모델 하나를 가지고 왔네요. 이 녀석은 에이치지고요. 원작 어디지? 그 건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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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담 빌드 파이터즈에서 나오는 그런 녀석입니다. <laughs> 자, 먼저 이 녀석의 박스 아트부터 보시면 어, 옆에 이렇게 포즈를 잡고 서 있는 베앗가이 프리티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약간 보니까 날개도 달려있고 위에 천사링도 있는 거 보니까 천사 컨셉인 것 같네요. 반대편에는 전체적인 외형을 보여주고 있고 원작이 어느 만화인지도 나와 있네요. 아, 제가 그동안은 너무 로보트 로보트한 것만 조립을 해가지고 딱딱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예쁘장한 녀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의 구성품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생각보다 박스가 커요. HG 치고. 자, 안에는 러너 한 장, 러너 세 장, 러너 한 장, 러너 한 장, 그리고 엄청나게 큰 러너 두 장, 그리고 엄청나게 큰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어, 근데 이게 HG 치고는 러너가 굉장히 많네요. 어, 조립하는데 조금 오래 걸릴 것 같네. 아, 그리고 좀 눈에 띄는 게 이쪽에 스티커가 있는데 스티커가 매우 매우 귀엽습니다. 자, 아무튼 이 베앗가이 프리티 HG 과연 실물이 어떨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한번 빠르게 조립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클릭 클릭 yes! 와, 정말 귀엽다. <laughs> 너무너무 귀여운 프라모델인 것 같아요. 리뷰하기 앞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 이사를 해가지고 테이블도 새로 샀고 세팅이 완벽하지 않은데도 지금 촬영은 부랴부랴 해야 돼서 조금 보는데 어둡거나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아직 조명을 세팅을 안 해가지고 어, 그럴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이 베앗가이 프리티의 전체적인 외형을 보시면 아주 거대한 곰돌이의 외형 <laughs> 그대로를 표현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아주 귀여운 얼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쪽으로 오시면 복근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팔도 아주 야무지게 귀엽고 그 다음에 다리도 짤뚱한 게 아주 아주 어, 귀여운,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귀엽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뒤쪽에 백팩마저도 이렇게 L O V E Love, 사랑이라는 글자를 박아두고 그 위에 하트도 이제 스티커로 표현을 해주고 있지요. 어, 그리고 이 천사 날개 달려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천사 날개. 오우, 또 천사 하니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체 중에 하나인 윙제로 이더블유가 생각이 나네요. 아, 그리고 이 백팩에 이어져서 올라오는 이 엔젤링 <laughs> 이 엔젤링마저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아, 그냥 전체적인 외형이 둥글둥글하고 이렇게 발도 커가지고 잘 서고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어, 이 무기랑 이 엔젤링이 원래는 색깔이 달라요. 자, 이렇게 박스 아트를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막 갈색으로 칠해져 있고 금색으로 또 테두리가 둘러져 있고 엔젤링도 노란색이죠. 어, 그거에 비해서 실제 제품은 도색이 안 돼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놀란 게 이 녀석이 가동을 굉장히 잘합니다. 팔도 이렇게 굽혔다 폈다 할 수 있는 기믹이 있고요. 이렇게 내리는 것도 가능하고 위로 쭉 이렇게 올리는 것도 가능하고, 아, 그리고 무릎도 이렇게 쫙 접히기 때문에 뭐 다리 액션 아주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발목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가지고 음, 깔끔한 움직임 괜찮습니다. 이렇게 귀도 움직이는 느낌이 있고요. 아이고 귀여워라. 어, 전체적으로 몰드가 최소화되어 있고 귀여움에 초점을 맞춘 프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고 좋아하실 프라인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제가 몰드가 조금 적다고 말씀드렸는데 발바닥은 다릅니다. 이야, 이 발바닥의 몰드, 이야, 장난 아닙니다. 어, 이 부분에는 먹선을 넣어주셔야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뭐 전체적인 외형은 그렇고 질감 같은 건 당연히 프라모델이니까 플라스틱 만지는 느낌인데 어, 요쪽 날개 부분, 요 백팩 전체적으로 약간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휠 수도 있어가지고 원하는 모양으로 만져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엔젤링은 그냥 머리 위에 있는 게 가장 이쁘죠. 그냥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귀엽다. <laughs> 아, 이제 그러면 이 녀석의 무장을 한번 봐야 되는데 어, 무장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하트, 하트 이거 <laughs> 요거, 요거가 무기인지는 잘 모르겠네. 자, 이렇게 빼보시면은 요쪽에 조인트 부분이 있죠. 이거를 이제 손가락, 손가락 요 아래쪽에다가 끼우는 이런 느낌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이제 원하는 모양으로 바꿔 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귀엽지 않나요? 아, 너무 귀여워. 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정말 귀여운 부분이 이게 입이 열려요. 짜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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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이렇게 입을 여는 기믹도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조금이지만 이렇게 목을 드는 역할. 자, 프라모델이니까 머리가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다시 끼우면 되니까요. 얼굴 떨어진 김에 얼굴을 얘기 한번 해야겠죠. 얼굴은 요 안쪽에 볼관절로 이렇게 결합이 돼 있어요. 요거를 딱 빼보시면 입도 이렇게 볼관절로 돼 있고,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딱 빼면은 요 안쪽에도 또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한데, 이게 왜 탈부착이 돼 있게 돼 있냐면 얼굴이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요거를 살짝 끼워주시고, 그리고 다시 입을 끼워주면 짜잔! 이렇게 화난 얼굴이 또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 좀 더 디테일을 이런 식으로 입히면은 화가 나서 팔을 들고 발을 구르고 있는 듯한 그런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이런 표현 방식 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 이 와중에 발이 커서 한 발로도 잘 서 있네. 음, 이런 거 좋아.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이렇게 얼굴이 탈부착식으로 두 개가 있는데 표정이 그렇다고 해서 두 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여분의 스티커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눈들이 있습니다. 뭐 슬픈 눈, 화난 눈, 멍 때리는 눈, 뭐 깜찍한 표정, 뭐 이런 느낌의 스티커 눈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스티커로 눈을 표현을 해서 이렇게 탈부착을 시키면 되겠지요. 그러면 훨씬 더 귀여운 베앗가이 프리티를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녀석이 있습니다. 요 녀석. 자, 요 녀석은 어떤 녀석이냐, 딱 봐도 팔이죠. 팔을 이렇게 빼보시면 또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팔이. 팔을 뺀 부분에 다시 요거를 장착을 하고 그 밑에다가 요거를 장착을 합니다. 짜잔! 요렇게 하면은 <laughs> 마치 고무고무 펀치를 날리듯이 어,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빌드 다이버즈를 안 봐서 잘 모르겠지만 어, 그런 식의 느낌인 것 같네요. 요 녀석은 요 녀석 자체로도 잘 움직이는 관절로 돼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관절로 돼 있기 때문에 살살살살 빼가지고 좀 더 많은 각도를 활용해서 다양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도 휘어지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어, 요거 잘 활용하면은 굉장히 귀여운 액션 포즈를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엠제이는 이 HG 베앗가이 프리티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프라인 것 같습니다. 만들기가 역시나 쉽고요. 그리고 볼륨감이 생각보다 큽니다. 제가 들고 있는 것만 봐도 아시겠죠? 제 얼굴만 해요. <laughs> 이게 또 설정상 로보트긴 한데 막상 만들어 보면 로보트 같은 느낌은 없고 그냥 인형 같은, 딱딱한 인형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는 그런 프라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엠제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